어, 뭐 형식인 줄 알았어, 형식이.
오, 진짜 비슷하다.
어.
닮았다.
하지메마시테. 안녕하세요. 저는 일본 참견러 토미라고 합니다.
아, 나 또 맛있지.
그렇지, 낫또.
일본 편의점에서 여러분들한테 소개시켜드리고 싶은 다양한 음식들을 지금 사왔어요. 가장 먼저 이 갓 냉동실에서
어.
뭐야,
그래, 저거
꺼내온
이게 뭐야?
맛있어.
포도알 아이스크림.
아이스크림인데 알알이 들어있는.
어.
우와!
아, 아이스 열매가 있어?
뭐야,
음.
이 아이스크림은 알맹이 알맹이처럼 생겼는데 한 알 한 알 입에 넣으면서 녹여 먹는 그런 재미가 있어요.
아.
저게 진짜 과일 껍질 까서 먹는 것만큼 맛있다 그러더라고요.
아, 진짜?
네.
지금 여기를 보시면은 찢어진 부분이 두 군데가 있잖아요. 초록색 부분을 열면은 구멍이 되게 크거든요. 이 보라색 부분은 한 알 한 알씩만 먹을 수 있게 이렇게 구멍이
아, 하나씩.
그러니까 일본은 약간 저런 디테일들이 있는 게 너무 신기해.
조그맣게만 나는 걸 보실 수 있어요. 정말 맛있습니다.
어, 맛있어.
어.
우와, 와, 되게 예쁘다.
아이고. 저렇게.
이게 아이스 프루츠 사이다를 넣어서 먹는 게 유행이래.
아.
아니, 저거를 사이다에 넣는, 넣어서 먹는
에 넣어서.
어.
거지.
어, 진짜.
아.
그게 아이스 후르츠.
어, 맛있어.
그러면
제가 다음으로 먹어볼 음식은 이 딸기모찌라는 제품이에요.
아, 저거 너무 유명해.
저거 진짜 너무 맛있어.
뭐야, 저게?
저건 진짜 너무 맛있어.
떡 안에 딸기가 같이 들어있어요. 제가 딸기를 되게 좋아하거든요. 그래서 편의점에 가면은 딸기로 만들어진 거는 다 한 번씩은 먹어보려고 하는 것 같아요.
딸기가 들어간 떡인가?
음,
그러니까 찹쌀떡 안에 딸기가 들어가 있어.
이 편의점에서도 딸기 모찌를 팔고 있네요. 안에 딸기가 들어있어서 진짜 맛있거든요.
사실 맛이 없, 없는 조합이 아니잖아요.
음.
마, 맞는 거야?
맛있을 수밖에 없는 조합.
됐다.
아우.
아, 저거 진짜 먹고 싶다.
아. 오.
형 저거 먹어봤어.
어. 일본 가면 꼭 먹어야 되는 거야.
너무 맛있겠다.
보이시나요? 안에 크림도 같이 들어있어요. 자, 이거는 누가 먹어도 맛있을 수밖에 없는 그런 조합입니다. 떡이 약간 살살 녹는 느낌이에요.
아. 아, 진짜.
겨울 한정이면 무조건 먹어야지.
눈물 나와.
편의점 가서 꼭 한번 드셔보세요. 네, 지금 제가 찾고 있는 가 안 보이네요. 지금 이 편의점에서는 안 보이는 것 같아요.
뭔데 없어.
뭐, 뭐, 뭐 찾고 있지?
일본의 편의점 오면 이렇게 잡지들을 되게 많이 팔아요. 그리고 이제 네, 이거는 네,
잡지.
왜?
그렇습니다. 청소년분들도 보고 계시기 때문에 제가 자세하게 언급하지 않겠습니다. 그 저는 밀크티를 찾고 있거든요. 투명한 밀크티가 있다고 그래가지고
오! 아, 최근에 투명한 커피도 나왔다 그랬어요.
그냥 물색인데 커피 맛이 나.
물색인데 커피 맛이 난대.
와.
제가 사온 거는 하나는 이제 산 오렌지, 투명 오렌지랑 그리고 하나는 유산균 요구리나.
어, 나 요구르트 처음 봤어.
저거 못 구했어. 저게 발매되자마자 일억 박스가 팔렸대.
와, 일억 박스.
일본에는 투명한 물이 왜 발매가 될까요? 제가 왜 굳이 투명하게 음료수를 만들지?
글쎄요.
하고 생각을 해봤어요. 그래서 한번 알아보니까 어른이 돼서 뭐 물이나 차 같은 게 아니라 단맛이 나는 그런 색깔 있는 음료수를 먹는다는 게 살짝 부끄러워하는 경향이 없지 않아 있는 것 같아요. 그런 경향에 맞춰서 일본 회사에서는 이런 투명한 음료수를 만들기 시작했다라는 썰이 있습니다.
음.
유산균 요구르트 맛 음료수를 먹어보도록 할게요.
저 안에 유산균이 들어있대요, 실제로.
아니 유산균은 흰 색깔인데 어떻게 저렇게 색깔이 나올까?
음, 살짝 저희한테 익숙한 이온 음료 맛이 나는 것 같아요. 파란색? 이거 맛있는데? 자, 여기까지 일본 편의점 먹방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사요나라.
케이비에스 Joy.